커피! 여러분, 커피 얼마나 드시나요? 전 세계 사람들이 물과 차, 그 다음으로 많이 마시는 음료가 바로 커피입니다. 가히 지구인의 인기 음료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커피는 전 세계가 조별과제로 만드는 아주 복잡한 음료예요. 오늘 아침 키드가 삼천 원 주고 사 먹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이것도 알고 보면 모든 지구인의 힘을 모아 만든 원기옥 같은 물건이라는 거죠. 다른 동물들은 줘도 안 먹을 쓴맛, 위협적일 정도로 검은 색깔. 인간은 대체 왜 이렇게 커피를 물처럼 마시게 됐을까요? 일단 커피라는 건 동네 텃밭 같은 데서 기를 수 있는 그런 작물이 아닙니다. 커피와 쌍벽을 이루는 차, 차와 비교를 해보면 중국이나 인도, 일본같이 차를 많이 소비하는 지역에서는 살짝만 남쪽으로 내려가도 자체적으로 재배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술도 마찬가지죠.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는 직접 포도를 재배해서 와인까지 담가 먹고, 독일에서는 보리를 재배해서 맥주로 만들어 먹고, 멕시코에서는 용설란을 재배해서 데킬라로 만들어 먹으니까요. 대부분의 음료들이 수출도 활발하지만 일단은 내수 소비를 깔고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커피는 열대 고산지방에서 대규모로 재배해야 수지타산이 맞거든요. 그래서 적도 부근에 위치한 더운 나라들에서 집중적으로 생산되고, 가공과 소비는 주로 고위도 지역의 선진국들에서 이루어져요. 생산지역과 소비지역의 괴리가 유달리 심한 국제적인 작물이라는 거죠. 생산지에서 수확과 건조까지 완료된 생두가 배를 타고 세계 곳곳으로 수출되면 현지에서 로스팅을 거치고 커피 업체나 가정으로 유통돼서 가루가 됩니다. 그리고 이걸 다양한 방법으로 추출하면 맛있는 커피 한 잔, 지구 한 바퀴를 여행해서 내 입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커피 나무는 중앙아프리카의 열대지방을 중심으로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인류가 이제 막 나무에서 내려왔을 때부터 함께 살았던 동네 친구 같은 거죠. 그런데 또 이상하게도 커피는 십오 세기가 돼서야 인류사 전면에 등장하는데요. 술 같은 경우 코끼리들도 야생 과일을 발효시켜서 먹는다고 하니까 뭐 말할 것도 없고, 이미 기원전부터 그 기록이 나오는 차나 카카오 같은 음료랑 비교해도 시기가 한참 늦어요. 아무래도 커피는 열대지방의 천 미터 이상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비교적 까다로운 작물인데다 주식작물도 아니기 때문에 수천 년간 바깥 세상에 알려지지 못했다고 봐야겠습니다. 커피는 지금의 에티오피아 지역 서남부 내륙 지방에 있는 산악 부족들 사이에서 생으로 먹거나 갈아서 반죽으로 만드는 식으로 이용됐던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 포도주나 차 같은 음료들이랑은 달리 이 사람들은 이렇다 할 문명 국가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정확히 언제부터다라는 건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커피가 문명 세계와 접촉한 건 북쪽의 악숨 왕국이 내륙 지방으로 이동하면서부터입니다. 악숨 왕국은 지중해의 로마, 중국의 한나라에 비견되는 당대의 강대국으로서 사 세기에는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이고 홍해 연안의 무역을 지배했는데요. 서기 칠 세기에 이슬람이 탄생하면서 무역 패권을 빼앗기고 남쪽으로 밀려내려올 수밖에 없었어요. 실제로 악숨 왕국이 내륙에 고립되어 버린 구 세기즈음부터 바다 건너 이슬람 학자들의 기록에 커피로 추정되는 약재에 대한 기록이 발견됩니다. 그러나 아랍인들이 홍해를 건너와 직접 여러 소국들을 세우면서 악숨 왕국은 멸망! 고산지대 부족들의 마이너한 전통식품인 커피는 다시 수백 년간 잊혀지게 되죠. 다만 기록에만 안 나올 뿐이지 바다 건너온 아랍인들도 커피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악숨 왕국의 혈통을 이어받은 솔로몬 왕가가 에티오피아를 건국, 이슬람 왕조들과 이백여 년에 걸친 전쟁을 일으키면서 대규모의 피난민들이 다시 홍해를 건너갔는데요. 마침 이 시기 직후인 십오 세기에 비로소 커피에 대한 기록이 재등장하게 되거든요. 최초의 커피 품종은 아라비카라는 품종입니다. 커피의 원조는 에티오피아 변방의 산악 부족들이라고 했죠. 하지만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 커피를 전 세계에 본격적으로 소개한 건 아랍인들이었어요. 에티오피아 지역은 그 위치상 아라비아 반도 남쪽 끄트머리에 위치한 예멘 지역과 교류가 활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하지만 에티오피아로 건너가 이슬람 왕조들을 세운 사람들 중에도 후에 솔로몬 왕조와의 전쟁을 피해 다시 건너온 사람들 중에도 예멘인들이 많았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예멘에도 커피나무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커피나무 열매를 우려 만드는 음료까지 예멘에 퍼지게 되는데요. 에티오피아의 옛말로 와인이나 차 같은 음료들을 그냥 퉁쳐서 카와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예멘인들한텐 커피나무 열매 끓인 것이 곧 카와가 됐어요. 카와는 성지순례나 장사를 위해서 아랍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던 예멘 사람들을 통해 아랍의 다른 지방에까지 전해집니다. 어? 근데 현지인들이 보니까 이게 정신도 번쩍 뜨이게 하고 맛도 아주 기가 막힌 거야. 무엇보다 이슬람은 술을 금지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만한 음료가 없어요. 이슬람 수도자들이나 상류층을 중심으로 카와를 마시는 게 유행처럼 번져갔죠. 시리아의 다마스쿠스를 시작으로 천오백 년경에는 이슬람의 성지 메카에, 천오백십 년에는 칼리프가 거주하는 이집트 카이로에, 천오백십칠 년에는 오스만 제국의 술탄 셀림 일 세가 이집트를 정복하면서 콘스탄티노폴리스에까지 카와를 마시며 세상사를 논하는 찻집 같은 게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카와라는 이름이 당시 오스만 제국의 주요 언어였던 페르시아 말로 옮겨지면서 카흐베라 발음되기 시작하고, 카흐베 먹는 찻집은 카흐베 하네, 즉 커피 하우스라고 불렸죠. 십육 세기 중반에 오스만 제국이 예멘을 정복하면서 생산망과 무역망이 안정되고 모스크 근처에는 어디에나 카흐베 하네가 생겨나 이슬람 세계의 공통 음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인 십육 세기 후반에는 유럽의 동방무역을 독점하던 베네치아에까지 카흐베가 전해져서 카페라는 이름으로 널리 퍼졌습니다. 오스만 제국과의 무역이나 전쟁이 빈번했던 다른 유럽 국가들에도 십칠 세기가 되면서 카페의 맛이 알려지기 시작했고요. 네덜란드어 코피, 영어 커피도 카페에서 유래한 말이죠. 때마침 대항해 시대를 맞은 유럽인들은 심지어 희망봉을 돌아 예멘까지 직접 가서 수입을 해오기도 했는데요. 때문에 커피는 당시 예멘 최대의 무역항이었던 알무카에서 따와 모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유럽에도 카흐베하네, 아니 커피 하우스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특히나 커피는 그동안 유럽 사람들이 물처럼 마셔대던 술을 대체할 수 있었기 때문에 신흥 지식인이나 부르주아 계층들이 커피 하우스에 모여 토론하는 게 국룰이 됐어요. 영국의 산업혁명이나 프랑스 대혁명 같은 급격한 사회기술 발전도 런던과 파리에 커피 하우스들이 없었다면 아마도 불가능했을 겁니다. 의외로 커피를 가장 많이 소비했던 나라는 네덜란드였습니다. 이미 십칠 세기 초에 예멘의 알무카 항구에 상관을 세우고 직접 수입했던 것도 모자라 십팔 세기가 되면 전 세계 식민지에다 닥치는 대로 커피나무를 심어서 자체 수급에 성공했죠. 이때 커피를 재배하기 시작한 네덜란드 식민지들은 지금까지도 대표적인 커피 생산국들입니다. 한편 네덜란드나 프랑스와는 달리 커피를 재배할 만한 식민지가 없었던 영국은 가격 경쟁력에서 밀려 십칠 세기 후반부터는 커피 대신 홍차가 인기를 끌기 시작하는데요. 당시 영국의 식민지였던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홍차를 많이 마셨습니다. 그러나 전쟁 때문에 돈이 부족했던 영국이 식민지로 들어가는 물건들, 특히 홍차에 과도한 세금을 때리는 바람에 보스턴 차 사건이 터졌다는 거. 이게 미국 독립까지 이어지고 이후로 미국은 커피를, 영국은 홍차를 마시는 정반대의 식성을 가지게 된 겁니다.
에티오피아 남서부의 산악지대에서는 오천 년 전부터 커피 열매를 통째로 갈아서 버터와 섞어 경단처럼 만들어 먹었다고 합니다. 이후 에티오피아를 거쳐 아랍으로 전해진 카와는 본래 열매를 통째로 구워서 처리하고 그걸 쌍화차 마냥 달여먹는 형태였는데요. 오스만 제국 전역에 퍼져 카흐베라는 이름으로 불릴 때쯤에는 과육을 제거하고 씨앗만 볶은 뒤 가루로 만드는 방식으로 변화했어요. 지금의 커피랑 큰 틀에서는 동일하죠? 하지만 이 당시의 카흐베는 기존의 카와처럼 그대로 물에 넣어서 같이 끓였습니다. 이렇게 긴 국자 같은 기구에다가 넣고 직화로다가 팔팔 끓여서 아주 진하게 먹었어요. 가루도 그냥 적당히 가라앉혀서 마셨기 때문에 입안으로 막 들어왔는데, 이 방식이 최근 한 이백 년 전까지만 해도 전 세계 표준 커피 추출법이었습니다. 지금도 이슬람권, 특히 터키에서는 이런 전통 방식으로 커피를 만들어서 터키 커피라고도 불리죠. 그러나 산업혁명 이후 기술이 발전하고 커피가 대량으로 싸게 공급되면서 커피 추출 방법은 이백여 년 만에 아주 다양하게 발전했습니다. 십구 세기 초에 프랑스에서는 천이나 금속으로 만든 필터를 이용해 끓는 물을 부어 내리는 비긴포트라는 게 발명돼서 드립커피의 서막을 열었고, 이십 세기 초에 독일의 가정주부 멜리타 벤츠 여사가 거름종이를 필터로 쓰는 드리퍼를 발명해서 오늘날까지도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한편 영국에서는 십구 세기 중반에 사이폰의 원리를 이용해 커피를 추출하는 진공흡입식 커피가 발명됐지만 어렵고 복잡해서 널리 쓰이지는 않았고, 비슷한 시기 프랑스에서 발명된 프렌치 프레스 방식이 그냥 물 넣고 쭉 밀어내면 되는 간편한 방식이라 지금까지도 널리 쓰이고 있죠. 이탈리아인들은 어떻게 하면 진하게 빠르게 먹을까를 고민했습니다. 십구 세기에 이미 증기를 이용해서 고속으로 커피를 추출하는 기계가 등장했고, 천구백삼십오 년에는 사람 손으로 레버를 눌러 뽑아내는 수동식 피스톤 머신이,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오늘날 볼 수 있는 자동식 피스톤 머신이 발명됐습니다. 이렇게 고속으로 압축해서 뽑아낸 진한 커피를 에스프레소라고 부르는데요. 영어의 익스프레스와 같은 어원으로 압축해서 짜낸다는 뜻이에요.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에스프레소 머신이 없으면 만들 수 없죠. 이처럼 커피는 중세 말기에 혜성처럼 등장해 전 세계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지금은 인스턴트 커피, 캔커피, 캡슐 커피 등 더욱 다양한 형태로 유통되며 많은 현대인들의 기호식품으로 사랑받고 있죠. 커피의 품종 역시 다양해졌습니다. 원조인 아라비카와 거기서 파생된 개량종들이 다양하게 개발됐고 병충해에 강한 로부스타나 리베리카 같은 친척 원종들도 발견되어 각자의 특성에 맞게 재배되고 있죠. 오늘도 커피에 의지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지식해적단. 다음에는 커피 무역과 품종의 종류를 다루는 후속 영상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해적단의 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